반갑습니다. 타노스입니다. 아, 많은 분들한테 익숙한 브금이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저도 이 노래 정말 지겹도록 들었습니다. 저도 그분처럼 되고 싶었는데 제 시드는 영으로 수렴하더라고요. 영상 첫 번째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 매매는 항상 시드가 없어져요. 항상 영으로 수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부터 만들 영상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하면 안 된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영상이고요. 일단 최근 비트코인 차트를 보고 제가 어느 부분에서 시드가 갈갈갈 갈렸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부분이고요. 크게 보면 수렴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저점을 찍고 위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유명한 웨지를 봤습니다. 요렇게. 물론 이게 지나고 나서니까 전 여기까지 봤어요. 보고 있었어요. 오 분봉으로 볼게요. 요 지점이죠. 요 지점에서 찍고 내려오고 거래량 없이 올라갔다가 그냥 쭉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이거 웨지 아니구나, 그냥 쭉 빠지겠구나 해서 여기서 바로 숏을 탔어요. 내려오더라고요. 근데 누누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반익절을 하라고. 근데 사실 요만큼 떨어지고 반익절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기다렸어요. 올라갔다 내려가겠지. 그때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여기서 손절. 올라갔다 다시 또 쭉 빼더라고요. 아, 내려가겠구나. 고점 못 넘기네. 따라갔어요. 여기 올라와서 다시 또 제 거 맞고 손절. 쭉 빼요. 아, 이거 뭐지? 근데 다시 올라가요. 올라가요. 또 올라가요. 요 빔에 롱을 탔습니다. 여기 뚫자마자 쭉 올라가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거, 아, 이거 웨지 아니구나. 요거 그냥 위로 날아가겠다. 기다렸어요. 근데 올라갔다 빠지면서 그냥 줄줄줄 빠지더라고요. 결국엔 손절. 이게 제 매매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나고 나서 보면 요 결국에는 요 모양이 웨지, 웨지처럼 올라가서 이만큼 빠져서 사실은 정석대로 이론대로라면 요만큼 빠진 걸 반익절을 하고 올라갔을 때 본절, 뭐 이런 게 정상이겠죠. 근데 저는 이게 신기하게 계속 시드가 없어지더라고요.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나고 나서 차트를 보니까 아, 웨지처럼 올라갔다 떨어지는구나. 근데 이게 실시간으로 차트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거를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들도 그러시 않, 그러시지 않나요? 이게 지나고 보니 그런데 실시간으로 일 분봉, 오 분봉을 움직이는 차트를 보면 이게 과연 어떻게 움직일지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그냥 따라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기다리라, 기다리라, 기다리라. 사람들이 자리를 기다리라 그러잖아요. 저 기다렸어요. 바로 여기서. 여기 최근에 쭉 빠졌죠? 쭉, 쭉. 사실 저 여기서 계속 롱 탔거든요. 이런 데서 시드 다 갈렸어요. 올라갔다 내려와서 갈리고, 올라왔다 내려와서 갈리고, 올라왔다 내려와서 갈리고. 뭐 상승 divergence가 계속 걸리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안 올라가더라고요. 올라갔다가 갈리고, 올라갔다 갈리고, 시드 다 갈렸어요. 그래서 제가 기다렸어요. 계속 기다렸어요. 기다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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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자. 오케이. 요 자리요. 정확히 요 자리요. 아, 진짜. 요 자리. 보이시나요? 여기서 말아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다 뺐다. 한참 기다렸거든요. 요만큼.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자리에 탔는데 이만큼 그냥 쭉 빼더라고요. 요 시드 다 털렸어요. 걸레됐어요, 시드. 진짜 한숨만 나옵니다. 도대체 왜 어떻게 해야지 차트에 이 맨 꼭대기를 잡고 차트의 최저점을 잡고 원하는 지점까지 올라가서 반익절을, 정말 저의 소원은 반익절을 해보는 게 큰 소원이에요. 한 적도 있지만 정말 요 살짝 올랐을 때 반익절하는 거? 그런 거밖에 없고, 진짜 이렇게 끝에 여기서 잡아가지고 쭉 내려서 여기서 반익절하는 뭐 이런 이 정도의 반익절, 그리고 올라왔다가 내려갔을 때 아, 전량 익절하고 여기서 다시 롱 타고 올라갔을 때 여기서 반익절하고 내려왔을 때 뭐 본절 나가고. 저는 이게 소원이에요. 근데 저처럼 매매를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도 저 같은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시드만 계속 걸리는 거. 그래서 제가 찾은 한 가지 저처럼 매매를 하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를 하나 제가 피피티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거든요. 요거예요. 어, 산수의 법칙인데요. 수학도 아니에요. 간단한 산수예요. 저희는 요런 요 간단한 산수 때문에 돈을 계속 잃고 있었어요. 별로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알고 계실 내용이긴 한데 한 번 잃고 한 번 따면 결국 손해예요. 그냥 한 번 잃고 한 번 따면 본전이라고 생각될 수 있는데, 만약에 저희의 시드가 백 불이면 오십 퍼센트 한 번 손실이 나면 시드가 오십 불로 갈리죠. 근데 바로 다음 매매에 똑같이 오십 퍼센트를 익절하면 시드는 오십 불에 오십 퍼센트니까 이십오 불 붙어서 칠십오 불이 돼요. 처음 시드는 백 불이었는데 그냥 한 번 잃고 한 번 땄는데 시드는 없어지죠. 칠십오 불. 이게 웃긴 거예요. 반대로 해볼까요? 시드 백 불. 이번에 익절을 먼저 할게요. 백오십 불이 되죠. 오십 퍼센트 익절했으니까. 근데 여기서 시드가 오십 퍼센트 손절이 나가면 이십오 불이에요. 처음에 오십 퍼센트 크게 익절했다고 생각했는데 다음 매매 오십 퍼센트 손실이 나면 시드는 처음 백 불에서 칠십오 불로 이십오 퍼센트나 갈려요. 이 간단한 산수 때문에 시드가 자꾸자꾸 갈리는 거예요. 어느 순간. 그럼 누군 얘기하죠. 아니, 그러면 아, 승률을 높이면 되잖아. 그러니까 한 번 따고 한 번 잃지 말고 한 세네 번 익절하고 그 다음에 손실 보면 되잖아. 그게 근데 그렇게 쉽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손절가를 걸어 놓잖아요. 근데 이 차트의 가격에서 여기가 최저점인지 최고점인지 알 수가 없어요. 계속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아, 여기가 최저점이라고 생각해서 롱을 타면 조금 더 내려가서 또 손절. 왜냐면 손절가를 너무 길게 내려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손실 금액이 점점 커지니까. 그럼 짧게 잡아놓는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한 일, 이 퍼센트씩 잡아놓으면 손절가를 계속 건드려요. 그럼 시드는 또 갈려요. 그렇다고 또 몇 번 익절 또 크게 나온 상황이면 시드도 같이 커지는데, 또 시드가 커진 상태로 똑같이 거래를 하다 보면 이게 같은 퍼센티지로 손실이 나도 금액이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얘기하죠. 롱이냐 숏이냐 반반. 어, 저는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게요. 카지노의 법칙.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카지노에서 카지노 그 회사가 가지는 승률을 해서 이기는 승률은 오십 점 이팔 퍼센트고요. 손님들이 이길 수 있는 승률은 사십구 점 칠이예요. 카지노가 살짝 굉장히 작, 조금 높죠. 어떻게 보면 반반인데 이게 승률은 승률일 뿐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이게 어쩌다 보면 손님들 가끔 큰 돈 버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차치하고 하더라도 이 거래 횟수가 카지노하고 도박을 하는 횟수가 계속 늘어나다 보면 결국에는 이 확률로 수렴하게 돼 있대요. 이게 정말 그냥 자연법칙, 수학적인 자연법칙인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카지노의 요 작은 승률 높은 몇 퍼센트의 차이, 차이로 카지노는 돈을 따고 손님들은 돈을 잃는다는 이 법칙이에요. 이게 정말 그냥 자연적인 자연 법칙이라고 하는데, 선물 거래도 이런 확률 싸움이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뭐 이 선물 거래가 도박이랑 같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뭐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죠. 아, 그러면 차트 공부 열심히 해라. 그리고 뭐 거래량 보면 알 수 있지 않냐. 근데 저도 이천이십일 년부터 해서 차트 공부를 하고 하려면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근데 봐도 모르겠더라고요. 차트도 뭐 결국에는 흐르고 지나봐야 아, 그 모양이구나. 헤드앤숄더도 나와봐야 헤드앤숄더구나. 웨지도 나와봐야 웨지구나. 근데 그게 차트가 현실적으로 움직이고 있을 때는 참 예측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거래량도 뭐 거래량을 사람들이 뭐 절대 속일 수 없는 게 거래량이라고 하는데, 저는 사 년, 오 년 동안 여기 그 코인 주식시장에 들어와서 거래량에 대한 해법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어느 누가 알려주는 사람도 없었고, 거래량에 대해서 물어보고 다니면 다들 하는 말, 아, 거래량은 설명하기 정말 힘든 부분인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과거에 이런 거래량에 터졌을 때 이런 식으로 차트가 흘러가면 비슷하게 나올 거다, 뭐 이런 정도는 제가 들었는데, 근데 거래량도 사실은 거래량이라는 게 먼저 보여지고 차트가 흐르는 게 아니고 차트의 가격이 상승하고 하락하는 동시에 거래량이 보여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미 거래량이 크게 터진 시점이 나온, 나오면은 이미 차트는 흘렀잖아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들어가기는 힘든 거예요. 거래량이 터질 거라고 예측을 하고 거기다 거래를 하는 건데 그건 사실은 예측하고 들어가는 거라서 정확한 건 아니죠. 그래서 저는 이 확률 싸움에서 이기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돈이 갈리는 것 같고, 왜냐면 저는, 저희는 신이 아니잖아요. 신만이 차트가 어떻게 흘러갈지 알고, 차트가 올라갈지 내려갈지 알고, 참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도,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저처럼 하지 말고 돈을 딸 수 있는지. 어, 저도 이 부분 지금 최근 이 차트에서 지금 보고 있긴 한데, 여기서 고점 찍고 사실 저도 여기서 사실 롱을 또 탔었거든요. 요 부분에서 크게 삼각수렴에서 여기를 요 전저점을 뚫고 바로 상승하길래, 아, 이거 올라가는구나, 크게 쏘겠다, 만약에 크게 쏘면은 여기 삼만 이천까지는 가겠다고 생각해서 여기서 롱을 탔는데 뭐 웬걸 여기서 타자마자 쏘고 바로 때리더라고요. 그리고 또, 또 시드도 다 갈렸어요 여기서. 하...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 매매가 어디가 잘못된 것 같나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 감사히 듣겠습니다. 구독과 후원, 어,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이거예요. 결국에는 저는 돈을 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도 돈 따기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그냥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의 이 방법이 좋다고 생각하시면은 여기 유튜브 아래 더보기란에 들어있는 요 거래소 가입하셔서 따로 페이백도 가져가시고, 저한테 들어오는 모든 그 레퍼럴 수익도 절반만 딱 떼서 그냥 다 드리겠습니다. 그게 가장 지금은 현실적인 방법인 것 같고요. 살아남을 수 있을 때까지 버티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 기다려 주시고요. 어, 다음번엔 조금 더 심도 있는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노스였습니다.